가성비 집 꾸미기 언박싱 영상입니다. LED 등기구, 베개, 매트, 벽지, 우드락 등 다양한 제품을 저렴하게 구매해 집을 꾸며봤습니다. 오 위입니다. 밝고 따뜻한 전구색 LED 조명으로 공간을 환하게. 장수램프 T5 고정형 천장등이 천이백 밀리미터 길이로 만 사백오십 원에 제공됩니다. 에너지 효율적인 엘이디로 오래 사용하세요. 사 위입니다. 부드러운 순면으로 제작된 쁘리엘르 유아 롱베개가 오십 퍼센트 놀라운 할인가로 아이의 편안한 잠자리를 위한 솜 포함 베이지 색상의 사랑스러운 디자인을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만 구천구백 원에 득템하세요. 삼 위입니다. 헤토르누 주방매트 특대형. 예쁜 크림 데이지 디자인으로 주방을 화사하게, 방수 기능의 미끄럼 방지까지 완벽해요. 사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따뜻하고 아늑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. 폼블럭 폼벽지가 놀라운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 사십구 퍼센트 할인된 이천구백팔십 원에 만나보세요. 시공도 간편하고 보온, 단열 효과까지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고품질 백색 원단 우드락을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육백 곱하기 구백 밀리미터 사이즈의 텐티 두께의 우드락 다섯 개와 한 개를 사십칠 퍼센트 할인된 이만 삼천 원에 득템하세요. 완벽한 가성비로.